강연을 맡아주신 분들은 총 4분으로 나누어지는데요.
허들이나 문제를 만들어서 이걸 풀어가는 과정에 아이템들을 만들어서 수익화를 하고 뭐 여러 가지 그게 사실 기본이잖아요. 근데 이제 웹3 단에서는 좀 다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
뭐냐면 웹3라고 해서 게임이 재미없어야 된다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 이 게임은 분명히 재미 요소가 있어야 되고 그 게임이 성공하려면은 재미.